글로벌 ETF 라운지. 오르락 내리락 롤러코스터 같은 글로벌 장세에 덩달아 흔들리는 투자 심리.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다는 거 아시죠? 하반기가 시작되는 이 시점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투자 전략을 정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물론 전 세계 경제 상황이 녹록치 않은 건 사실이에요. 미국 소비자물가 사십일 년 만에 최고치 기록, 이를 잡기 위해 이십일 년 만에 감행한 연준의 자이언트스텝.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공포는 해소되지 않고 소비 위축 같은 경기 둔화 조짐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물가가 삼 퍼센트 수준으로 돌아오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라며 경기 침체 우려까지 내비치고 있습니다. 정말로 경기 침체가 오는 걸까요? 전 세계에 이목이 쏠리고 있는 만큼 시그널을 미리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장단기 금리차 역전입니다. 요즘 전 세계 언론들이 앞다투어 보도하는 장단기 금리차 역전 현상, 하반기 전망을 다뤄보기에 앞서 꼭 알아야 하는 이 현상, 이것이 뭘 의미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두 개의 채권이 있어요. 십 년물은 장기 채권, 이 년물은 단기 채권이죠. 둘 중 금리가 더 높은 건 당연히 만기가 더 긴 상품이겠죠. 은행 예적금도 만기가 길수록 이율이 높잖아요. 그러면 이 장단기 금리는 어떻게 움직이는 걸까요? 먼저 장기 채권은 시장 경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경기가 호황일 경우 기업과 가계의 적극적인 투자로 장기채 공급이 증가하면서 채권 가격은 떨어지고 금리는 높아지고요. 반대로 경기 침체가 예상될 경우 장기채 수요가 늘어나면서 채권 가격은 오르고 금리는 낮아지죠. 단기 채권은 기준금리와 연관이 깊은데요. 그래서 기준금리가 인상되면 단기채 금리도 즉각 올라가게 됩니다. 장단기 금리차는 한마디로 장기채 금리에서 단기채 금리를 뺀 것을 말하는데요. 보통의 경우 이 숫자가 플러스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역전됐다? 뭔가 정상적일 것 같지 않은 느낌적 느낌이죠? 맞아요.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는 이유는 경제 불황이 예상될 것으로 심리가 작용해 장기채 금리가 더 낮아지는 현상이거든요. 즉, 경기 침체가 가시화되기 전 나타나는 일종의 신호탄 중에 하나인 셈이죠. 실제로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어 마이너스가 된 뒤에는 경제 위기가 찾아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닷컴버블, 서브프라임모기지, 코로나 사태까지 역사 속에서 그 증거를 찾을 수 있죠. 문제는 올해도 글로벌 긴축과 인플레이션 상황으로 미국 국채 장단기 금리차가 좁혀지거나 역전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과거의 경제 위기들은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된 뒤 평균 이십일 개월 시차를 두고 나타났는데요. 앞으로 미국 경기는 어떻게 될까요? 경기 침체? 아니면 극적 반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고 투자해야 할까요? 오늘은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장단기 금리차 역전 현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를 토대로 하반기 글로벌 시장 전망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놓치지 마세요.